예, 분배기를 교체하기 위해서 보일러에 와서 먼저 보일러에 있는 물들을 지금 빼고 있는데, 아, 녹물 보세요. 이거 녹물. 아, 녹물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녹물이요. 방에 들어가서 분배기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일러 안에 이렇게 녹물이 너무 많아요. 녹물이. 와, 기름 보일러는 몇 년에 한 번씩은 꼭 청소를 해줘야 되는, 그런 보일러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녹물이 계속해서 방바닥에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분배기인데요. 분배기 있는 데서 지금 녹이 나가지고 물이 이렇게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겁니다. 터진 거예요. 지금 분배기가 터져가지고 지금 굉장히 오래 계속해서 물이 흘러내린 그런 흔적들입니다. 이거를 새 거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콤프레셔를 갖다 놓고 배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녹물이 엄청 많이 나오네. 녹물이. 아유. 예, 녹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관 청소를 하는 겁니다. 예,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개인 분배기마다 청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원님이 지금 들고 있고요. 녹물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녹물이. 예, 세 번째 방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예, 이게 다 녹물이에요, 녹물. 녹물. 이거 지금 다 녹물이에요, 녹물. 녹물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녹물이. 예, 이렇게 녹물이 시커멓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네 번째 방도, 아유, 녹물이 만만치 않아. 기름 보일러 진짜 부속을 잘 써야 돼요. 스텐 부속으로. 철 부속을 써가지고 이렇게 그냥 녹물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진짜.
이렇게 부속들을 다 스댄 부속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지 녹이 안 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스댄 부속, 응? 녹이 안 나는 부속들로 다. 그리고 이 밸브도 전에는 이렇게 나비 밸브처럼 돼 있었잖아요. 이 밸브가 훨씬 더 비싼 밸브예요. KS 인증을 맡은 그런 밸브예요. 이게 오래가고 그전 거보다는 훨씬 좋은 제품으로 설치를 한 겁니다. 지금 방도 지금 뜨뜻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에어 없이 에어까지 다 잡아갖고 아무 이상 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